좋은 사람을 또 만나게 되면 우리 그 운도 또 긍정적인 그런 그 돈복의 에너지를 크게 그 끌어당깁니다. 또 반대로 또 우리가 그 악연을 만나게 되면 그때는 그 돈이 새겠죠. 또 패가망신도 할 수 있습니다. 사람을 그 잘 만나는 일, 이 일이 돈복 터지는 그 일과 무관하지 않다는 것입니다. 또 이렇게 어떤 우리가 그 구체적인 사건의 그 사례를 통해서 또 교훈될 그런 내용 없이 단순히 그 흥미거리로만 또 받아들이게 된다면 그건 그 우리에게 또 피로감만 줄 것입니다. 불필요한 또 정보 가치가 없는 그런 무가치한 또 일이 되겠죠. 그런데 그 부제에도 그 달려있지만은 사건에서 혹은 그 사례에서 우리가 그 타산지석 삼을 수 있다면 그때는 또 우리가 그 의외로 큰 것들을 꽤 많은 그 돈복 터지는 그 사례를 또 찾아낼 수도 있습니다. 우리가 사랑하는 그 자녀라든지 또 손자, 손녀들이 남자를 또 만날 수도 있잖아요. 뭐 여자를 또 만날 수도 있고요. 그들이 그 가정을 그 꾸리게 된다든지 뭐 꼭 아이들 이야기만 또 할 것도 없죠. 이 100세 시대에 여러분들이나 또 저도 아마 그 더 살다 보면 노년에 또 누군가를 그 만날 또 그런 그 문제와 또 맞닥뜨릴 수도 있는 것이죠. 그런 마음으로 그 한번 요런 그 선우은숙 씨 또 유영재 씨 그 사건에서 우리가 꼭 놓치지 말아야 될 또 돈복 터지는 그 교훈은 얼마든지 또 찾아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번 주제는 그 지금 그 썸네일 보시면은 두 사람 중 그 한 사람은 그 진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또 한 사람은 그 거짓을 그 이야기하고 있죠. 또 앞으로 그 정도는 더 깊어질 것입니다. 왜냐하면 그 법적 공방이 그 시작이 되고요. 또 형사사건으로 또 넘어가다 보면 둘 사이의 그 공방은 또 지금보다 더욱 치열해지겠죠. 우리는 그 이 썸네일에서 그 미래의 그 우리가 또 법원의 어느 그 방청석에 앉아있는 그런 배심원의 그 심정으로 거짓말을 그 하는 사람을 그 쉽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. 풍수의 그 설명에 의하면 사람의 그 바른 자세는 돈복과 또 긍정적인 그 에너지를 크게 몰고 온다고 합니다. 또 그 자세가 그 삐딱한 자세에서는 부정성을 크게 몰고 온다고 합니다. 부정성은 그 찌든 때와 마찬가지입니다. 축적이 됩니다. 사람의 그 몸에 기생하는 그런 숙주처럼 또 달라붙어 있다는 것입니다. 또한 그 행동 심리학자의 그 의견에 의하면 숨길 게 많고 집 밖에서 그 딴짓을 하고 혹은 그 자기 그 보호라든지 또 자기 그 은폐를 위해서 무언가 그 계속 그 반복적으로 그 둘러댈 것을 찾게 되는 그런 사람은 항상 그 손을 그 입 주위 또 턱 주위에 그 자연스럽게 그 갖다 대는 그런 그 습성을 지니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. 여러분들께서 그 며느리라든지 또 예비 그 사윗감을 그 맞선 자리에서 보실 때 그 상대의 그 이런 그 사소한 면까지 한번 고려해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그때 그 여러분들께서는 그 옥석 구분하실 때 또 작게라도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그 날이 좀 흐린데요. 여러분들 그 마음만큼은 뽀송뽀송한 그런 감정으로 또 오늘 그 하루 재수 있는 날이니까요. 남은 시간 또 크게 그 기쁜 일들 또 웃을 일들 많이 그 만나시기 바랍니다.